요즘 우리나라를 들썩이게 하는 그런 소식 중에 하나가 어, 다들 들어서 아실 텐데요. 그 빅뱅의 그 본명이 이승현 씨죠. 그 빅뱅의 성접대 의혹. 그 함께 승리 씨, 이 빅뱅의 승리 씨가 공동 운영하던 그 클럽에서 성접대를 했는데 마약까지 사용되어졌다 해서 경찰에 조사를 받았는데요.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또 그 승리 씨의 핸드폰 때문에 다른 사람까지 지금 어, 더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슈퍼스타 K라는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유명해진 가수가 있어요. 정준영 씨라고, 젊은 친구인데 그 친구가 결국에는 그 섹스 동영상을 이렇게 유출하게 되고 또 그 카톡방이라는 곳에서 그런 얘기들을 한 것이 이슈가 되어져서 지금 많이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회자하고 또 얼마 전에 공항에 그 사람이 들어왔을 때 많은 취재기자가 몰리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 소식을 전하면서요, 참 연예계 더럽다. 아우, 세상 정말 추악하다. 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생각 하나가 스치듯이 지나갔는데요. 그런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욕을 먹고 있다니 진짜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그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교회가 이렇게 되었으니 어쩌나? 알렌 크라이더 박사가 어, 쓴 책에 회심의 변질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우리 교역자들이 어, 그 책을 지금 나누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 책에서는 콘스탄틴 황제한테 세례 베풀기를 거절한 교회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책 내용 중에 콘스탄틴 황제에게 세례를 거절하게 되는데요. 왜 세례를 거절했나 보니까 보통 세 가지가 변화되어지는 것을 확인해서 이제 세례를 주는데, 신념이 변하고, 그리고 행동이 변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속해져 있는 소속이 변화가 와야지 그 사람한테 세례를 준다는 거죠. 신념은 그 사람이 변화했는지 안 됐는지 뭐 우리가 주관적으로, 아니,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없으니까 내가 예수님 믿겠습니다 뭐 이렇게 말하는 것을 통해서 볼 수 있겠지만, 그런데 여전히 그 황제는 행동이 변하지 않았고, 그리고 그의 소속 또한 황제로서 살아가기를 원했지 뭐 하나님의 성도로 살아가기를 원하지 않아서 세례를 거부했다라는 거예요. 황제가, 로마의 대황제가 내가 세례받겠습니다 했는데 교회가 세례를 거부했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콘스탄틴 황제가 이제 나이가 지긋이 먹어서 노년에 사제 앞에 무릎을 꿇고 자주색 옷을 포기하겠습니다. 황제를 포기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사제 앞에 무릎을 꿇을 때 겨우 그때 세례를 받게 되어졌다는 어, 이야기가 그 책에 쓰여졌는데요. 그러면서 황제는 자주색 옷을 입기를 포기했는데 그 후로 교황이 자주색 옷을 입게 되면서 교회가 권력을 가지게 됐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어거스틴과 암브로조의 그 보고에 의하면 교회가 자유롭게 믿고 심지어는 권력의 중심이 되기 시작한 후부터 초대교회 안에 기적과 능력이 사라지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교회 어쩌지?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과 그 전장에 나와 있는 상황들을 보면요, 이런 비슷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사도 바울이 이제 회심하는 장면이잖아요. 굉장히 유명한 장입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회심하는 장면. 그런데 그렇게 회심한 후에 열심히 다메섹에서도 전도하고 예루살렘에서도 전도를 하는데, 그런데 도망가게 되어지죠. 다메섹에서는 바구니에 담겨서 도망, 도망하게 되고, 그리고 오늘 예루살렘에서는 형제들이 다소로 피하게 도와줍니다. 오늘 교회는 어쩌지? 이렇게 되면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하는 상황과 지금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오늘 본문 사도행전 구 장은요, 다메섹으로 가던 사도 바울에게 회심의 사건이 일어나는 굉장히 유명한 장입니다. 핍박자로 시작을 하는데 핍박을 받는 자로 변해져 가는 과정을 오늘 사도행전 구 장에서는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성경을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질문을 하나 제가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요, 사도 바울이 회심을 하게 되면서 도움을 받습니다. 두 명의 사람한테 도움을 받는데 누구누구에게 도움을 받았을까요? 아나니아와, 네, 그리고 바나바, 네, 이 두 사람에게 도움을 받게 됩니다. 사울은요, 다메섹으로 공문을 받아가지고 출발합니다. 그리스도인들, 내 이놈들 다 잡아가지고 재판에 회부해서 다 죽일 거야. 종교재판 후에는 스데반처럼 돌에 맞아 죽을 수 있었거든요. 재판이 없어도요, 그것을 가지고 이제 죽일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지금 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공문을 들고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큰 빛을 만나게 되면서 보지 못하게 되죠. 그런 상황 속에서 음성을 듣게 됩니다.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핍박하느냐고. 그게 주님의 음성이라는 것을 사울이 듣고 깨닫게 됩니다. 칠 절에 보면요, 그 옆에 있는 사람들도 함께 있었다라고 표현하고요, 보지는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소리만 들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지금 당황스러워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여튼 사람들의 도움으로 어떻게 어떻게 해서 다메섹으로 가게 되죠. 다메섹에 도착해서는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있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이제 유다의 집에 있는 사울에게 가보라고 하나님께서 어, 부탁을 하게 되죠. 여기서 질문 하나 더 하겠습니다. 여기 사울이 어디 사람이라고 나오죠? 다소 사람, 다소 사람. 다소 사람 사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까 찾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예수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하고 말을 전하면서 사울에게 안수하니까 그제서야 사울에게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면서 보게 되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 뒤로 사울은요, 다메섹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예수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그가 깨달은 만큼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때요, 유대인들이 모여서요, 사울을 죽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겨우 광주리에 대롱대롱 매달려 가지고 그래서 도망을 하게 됩니다. 그 후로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 앞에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까지가 사울의 회심이고 본문 앞에 있는 내용이에요. 자, 이제부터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인데요. 자, 예루살렘에 갔어요. 그런데요, 제자들이요, 사울이 오는 것을 보면서 저 사람 우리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 아니야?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지만 사울이 제자가 된 것을 믿지 못해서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때 예루살렘 공동체에 사울의 변호를 위해 등장하는 사람 누구죠? 바나바. 네, 저만 아는 게 아니죠. 바나바가 등장을 해서요, 이제 사울을 변호합니다. 바나바가 사울의 회심에 일어났던 그 길가에서, 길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큰 빛을 보게 되어지고 뭐 이런 다메섹에서 복음을 전했던 그 모든 일들, 그것을 이제 공동체, 예루살렘 공동체에게 막 말해주니까, 변호해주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가 그것을 인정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표현한 대로 자유롭게 출입하게 되어졌더라. 이제 교제를 하게 된 거죠. 인정받게 된 거예요. 그런데 또 문제가 발생합니다.
예루살렘에 있으면서요, 헬라파 유대인들과 계속 변론을 하고 변론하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사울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가말리엘 문하에 있던 사람이잖아요. 당시에 석학이었어요. 수사학적인 표현들이라든지 또는 율법을 너무나도 잘 알았기, 잘 알았기 때문에 율법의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들을 쫙 선택해서 그 헬라파 유대인들과 변론하고 변쟁하고 또 변호하고, 너희들이 지금 생각하는 거와 메시아는 다르다 그러면서 막 아주 많은 말들로 그들하고 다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요, 또 문제가 하나 발생하게 되죠. 사도 바울을 죽이려는 음모가 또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믿는 형제들이 그것을 알게 되어졌고 바울을 급기야는 그 사울을 급기야는 고향으로 보내게 되죠. 고향이 어디라고요? 다소. 다소로 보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좀 넓게 펼쳐서 보면요, 스데반 집사님도 죽게 되고 사도 바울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 은사를 가지고 막 복음을 막 전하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했는데, 그런데 사람들이 죽인다라는 그 음모 때문에 도망가게 되어져요. 이걸 보면서 이야, 이거 뭐 교회가 세상에 지고 있는 거 아닌가? 교회가 지금 세상에 지고 있는 거 아니냐고. 스데반 집사는 죽었지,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회심해서 이제 와, 대단한 석학이 이제 교회 스피커 노릇을 하겠구나 했는데, 그런데 죽게 되어지 죽을, 죽으려고 하는 그런 음모를 보면서 바구니에 내려서 도망하게 되고 고향으로 도망하게 되는 상황. 오늘 우리 교회는 어쩌지 않은 상황과 아주 비슷합니다. 여러분, 요새는요, 교회가 말하고 있는 결혼관, 가정관에 대해서 이야기하잖아요. 그럼 코웃음 칩니다. 아니, 누가 요새 그렇게 살아? 아니, 누가 남편은 일, 밖에서 돈 벌어오고 아내는 집에 있고, 아, 누가 그렇게 살아? 요새 같은 시대에 남녀가 같이 돈 벌어야 되고, 어, 남녀의 평등 지위가 똑같은데. 세상에 소위 주류라고 하는 곳에서요, 교회 다닌다라고 얘기를 못한대요. 왜냐하면 왠지 뒤처진 사람처럼 될까 봐. 사상이 촌스러운 사람, 아직도 그런 생각하고 살아, 고리타분하게. 그런 생각으로 낙인 찍힐까 봐 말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인입니다. 말을 못한다는 거예요, 요새는. 이런 이야기들이 주고받아지면요, 어떤 사람들은, 어떤 분들은 그러니까 이런 세상에 더 열심히 가르쳐야 된다고, 더 열심히 보여줘야 된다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기도 합니다.
교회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 우리가 더 떳떳하게 잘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더 증명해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맞습니다. 교회를 보여줘야 돼요. 교회가 가지고 있는 거 알려주고 가르쳐줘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사울도요, 그의 주특기를 가지고 잘 전하고 증명하고 변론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교회의 부흥을 가져왔다라고 말씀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오늘 본문에서 그런 상황의 교회, 그런 상황의 성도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데반도 죽었어요. 사울도 도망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개인적으로는 예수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망했어요. 예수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병에 걸려 중환자실에 있어요. 예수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새로운 신약, 신약 아니면 손을 뗄 수 없는, 손을 쓸 수 없는 그런 병에 걸렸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 믿는 사람이 시험 열심히 준비했는데, 열심히 공부했는데 떨어지는 거예요. 직장을 열심히 구했는데 이력서를 수십 통 내도 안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거죠. 다 같이 삼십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아와 사마리아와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리하여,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해서 사도 바울의 변론하고 싸움하던 것이 없어지니까 교회가 편안하게 되어졌다. 칼빈도 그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사도 바울이 다소로 도망하게 되고 그 변론하는 것이 맞춰지니까 교회가 평안하게 됐다. 저는 그런데 이 부분이 좀 이상했어요. 그래서 다른 번역들을 좀 봤는데요. 새번역 성경, 공동번역 성경에는 이 부분을 좀 다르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리하여라는 이 단어를요, 그러는 동안에 라고 번역해놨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그리하여, 그래서 이제 제가 찾아봤죠. 그리하여. 이게 헬라어로 뭔가 운이라는 단어입니다. 운이라는 단어로 그래서, 따라서, 그러므로, 그리하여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다르게 사용되는 곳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는 동안에, 그러나라는 뜻으로도 사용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또 주석을 찾아봤는데 비에스티 주석에 보니까 오늘 본문을 설명하면서 세상의 반대가 복음의 전파 혹은 교회의 성장을 방해하지는 못했습니다라고 말씀하더라고요. 무슨 말씀입니까? 그리하여, 그러므로, 그런즉 한편으로는 온 유대와 갈릴리아, 사마리아 교회가 든든하여지더라.
사도 바울의 논쟁이 없어져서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좀 더 더 큰 시각으로 본다면 스데반도 지는 것 같고 죽는 것 같고 사도 바울도 쫓겨가는 것 같지만 그리하여도 세상의 교회가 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평안해지고 든든히 서가게 되어졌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염려하죠. 우리 교회가 이러면 안 되는데, 교회 열심히 다니고 헌금도 잘하고 봉사도 잘했는데 왜 내 삶은 이러지 하면서 염려합니다. 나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 그런데 내가 지금 왜 이러느냐고 그러면서 염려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그리하여도 교회는 평안하여지고 든든하게 서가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진정한 부흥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거죠. 우리 한국교회 부흥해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러니까 회개운동을 합시다. 옛날에 먹혔던 프로그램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회개운동한다고 한국교회가 부흥합니까? 프로그램 잘 돌리면 한국교회가 부흥합니까? 오늘 본문은 그런 게 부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부흥은 시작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교회를 박해하여도, 세상이 교회를 죽이려고 하여도, 그리하여도 교회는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여지는 것, 그것이 부흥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부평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요, 그리하여도의 신앙을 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이 이기는 것 같아요. 난 열심히 살았는데 내 상황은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승리, 그런 부흥이 있을까요? 있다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 그 힌트가 있는 거예요. 그 교회들이 부흥하여지고 그 교회들이 점점 평안해지면서 했던 모습들이 있는데요. 주를 경외하게 됐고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게 됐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전체는요, 성령의 일하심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모여서, 제자들이 모여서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서 이제 교회가 시작되어지죠. 곳곳마다 성령의 역사하심이 잘 드러나고 있는데요. 십칠 절, 오늘 본문 구 장 십칠 절에도 보면요, 아나니아가 안수하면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신다라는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사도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면서 그 과정에 성령의 충만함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이 그가 회심하게 되고 지금 우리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수많은 성경들을 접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더 잘 알게 된 그 이유가 어디서부터 시작이냐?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일하심, 성령의 주도권을 잡음으로 그 일들이 시작되어졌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요, 경외함을 나타내는 그 헬라어 포보는요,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살피시는 그 주님을 기억하고 경외하는, 두렵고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그 경외라는 거죠. 주도권을 맡기는 성령 충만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은 나에게 늘 함께 하시니까 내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살아가는 자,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것을 통해서 승리와 그것을 통해서 부흥은 일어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성령의 위로도 나오고 있습니다. 헬라어로요, 파라클레시스입니다. 위로라는 단어가. 그런데 이 파라클레시스는요, 보혜사라는 단어, 파라클레토스라는 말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보혜사는 돕는 자거든요. 돕는 자 성령께서 우리에게 돕는 일을 하시는데 그게 무슨 일이냐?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권면하시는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요, 교회의 성도들은 성령님이 위로하시고 격려하심 때문에 살아가는 거라는 거예요. 그럴 때 회복이 일어나는 거고 그럴 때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의 지금 환경을 돌아보면 망해가는 것 같아요. 내가 열심히 살고 있는데 잘 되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한국교회 이러다가는 안 되겠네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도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도우시고 권면하시는 것을 우리가 잘 따라가면 그 가운데 평안이 일어나게 되는 거고, 점점 숫자가 많아지는 거고, 진정한 부흥이 일어나게 되는 거고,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거고, 치유가 일어나게 된다라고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교회는요, 하나님이 시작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충만함과 위로가 있을 때 부흥이 시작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교회가 지는 것 같고 중환자실에 있는 우리 집사님이 지는 것 같고 항암 투병 중인 분이 그런 집사님, 권사님들이 지는 것 같고 믿음 있는 사람들이 세상보다 못한 것 같아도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은혜로 부흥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뭐가 믿음입니까? 잘 되는 거 기뻐하는 게 믿음입니까? 내 자식이 잘 돼서요, 그래서 무슨 대학에 가게 됐어요, 어떤 직장에 가게 됐어요, 누구랑 결혼하게 됐어요, 이만큼 월급을 받습니다. 그거, 그거 기뻐하는 건요, 다른 종교에서도 해요. 그걸 믿으면 다른 종교도 믿음이 있는 거예요.
정화수 떠놓고 신, 그 뭐야, 그 천지신명이요. 제가 이제 신, 신 이름도 몰라요. 천지신명이요. 나를 도와주소서 하는 그 사람들도요, 자기한테 뭔가 이루어지고 자기한테 뭔가 잘 되면 아, 복 받았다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걸 믿는다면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진정한 믿음은요, 교회가 지는 것 같아요. 스데반 집사님이 죽은 것 같고 바울이 쫓겨가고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는데, 그랬는데 지금 내 삶은 왜 이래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면하시고 위로하시면 우리는 다시금 부흥케 되어질 거다라는 소망을 가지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아무리 반대가요, 세상에 아무리 그 괴락과 모략이요, 세상에 아무리 잘되고 위협하고 위로하는 것이요, 복음의 전파와 교회 성장을 방해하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충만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위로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저녁에 여기 나오신 여러분들은 성령 충만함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맡기시고, 그리고 성령님의 위로하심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모든 순간 하나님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높여드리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이 뭐라고 그랬어요? 주도권을 맡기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않는 거죠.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권면합니다. 이 문을 여시고 나가게 되면요, 실패하고 환난을 만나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단하고 결정할 때, 어떤 일을 선택해야 될 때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잠깐이라도 묵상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해보세요. 그렇다면 진짜 하나님의 부흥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 앞뒤를 살펴봐도 도대체 도움이 없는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또한 성령의 도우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돕는 자 성령님의 위로와 권면에 귀 기울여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그냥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비록 침상에 아파서 누워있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는 그런 어마어마한 일이 앞에 뚝 떨어져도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하나님의 위로가 있는지를 들으셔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권면이 무엇인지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건 무엇으로 말씀해 주십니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찬송을 부를 때 그 찬양의 가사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잘 보는 티비의 그 목사님들의 말씀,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신앙 고백, 간증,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로를 보게 되고 듣게 되고 하나님의 권면을 듣게 되는 거죠. 이제 저 문을 열고 나가시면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겠다고, 더욱 민감하겠다고 결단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주의 사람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울을 회심시킨 하나님, 스데반 집사가 죽어도 그리고 사울이 쫓겨나도 교회가 평안하게 되고 그 숫자가 점점 더해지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의 경외함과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권면을 통해 오늘도 우리를 부흥케 하시는 줄 믿으시면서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